단풍국 남자 대권.
현직 PD가 전하는 캐나다 정보. 안녕하세요, 단풍국 남자입니다. 저는 캐나다 토론토에 살고 있는 세 아이의 아빠입니다. 요즘 세금 보고 시즌이라 각종 서류 준비하시느라 많이 바쁘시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최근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는 정보이긴 한데 혹시나 해서 확인해 보니 저에게도 미지급 수표가 2002년과 2007년에 각각 51불 75, 59불 25의 액수로 두 개가 있었습니다. 청구하는 방법은 CRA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신 후 오른편에 Related Services 섹션 맨 밑에 있는 uncashed cheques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지급 수표 내역이 있는 경우 서류를 다운로드 하셔서 인쇄하신 후 본인 서명과 가족관계가 아닌 사람의 witness 서명을 받아서 온라인이나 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보통 60일 정도 걸린다고 하니 지금 신청하시면 5월 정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CRA에 자동이체를 해둔 상태라 바로 입금이 가능한데 자동이체를 안 하신 분들은 CRA에서 우편으로 수표를 보내드립니다. 저같이 액수가 크지 않은 사람도 있지만 많게는 몇천 불까지 미지급 액수가 있다고 하니 이 영상을 보신 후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현재 구독자 1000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위에 링크에 가셔서 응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첨이 되시는 분께는 류현진 선수가 등판하는 블루제이스 개막전 티켓 2장을 드립니다. 그럼 조만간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풍국 남자였습니다.